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요번에도 방위산업주, 그러니까 방산주죠. 요거 지금 4편입니다. 4편이고 1편에 제가 잠깐 설명해 놨으니까 그 설명 부분 보셔도 되고, 역시나 종목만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종목만 보셔도 된다 말씀드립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엠코리아입니다. 이엠코리아, 이전에 꽤나 제가 기억하고 있는 종목이었는데 최근에는 지금 조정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한번 크게 보겠습니다. 크게 봤을 때 이렇게 상승을 정말 멋지게 했던 구간이 있었는데 이렇게 조정 그리고 상승 그리고 또 조정 국면에 와 있다, 이렇게 보이네요. 지금 지지라인 봤을 때는 역시나 이런 구간에서 지지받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지지 상승했다가 지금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려는 흐름이 있는데 지금 저항 라인이 일단은 만만해 보이진 않는다 이렇게 보이네요. 지금 61선, 121선, 241선 또 같이 겹쳐져 있으면서 지금 윗꼬리를 길게 달았죠. 목요일날 4% 정도 상승했지만 다시 한번 빠지는 그림이고, 그리고 지금 약간 횡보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보입니다. 요게 제대로 올라가려면 241선 대략 한 3,100원 있으니까 3,100원 이렇게 강하게 돌파 나올 때 한번 세력의 흐름을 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요거 돌파되는지 보시고, 요 앞에 구간에서 역시나 지금 매물대는 있다는 거 이것도 같이 체크. 그리고 지지라인이 지금 일단 견고하게 2670원, 2680원에 있으니까 요런 가격대 혹시나 깨지지 않는지도 같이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쓰리시스템입니다. 아이쓰리 시스템도 지금 제가 checking을 해놨었는데 이렇게 강하게 조정 후에 상승을 분명히 했죠. 3% 상승했지만 지금 약간 더 빠지는 흐름 나오면서 딱 21선에 지지를 받고 있는데, 요거는 약간 위험할 수도 있는 게 요 앞에 지금 고점을 한번 찍었던 부분이 있는데 그 고점을 도전했지만 다시 빠지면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안심할 단계는 아니다. 제가 봤을 때 다음 거래일에 21선을 이탈한다면 요건 오히려 매도해야 될 위치고, 지금 위치에서 다시 한번 21선 지지받고 올라가면서 21,800원 요 가격대를 돌파하면서 올라가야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만들어낼 수 있는 종목이니까 요 중요한 지지 라인과 저항 라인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제노코입니다. 제노코도 지금 흐름 봤을 때 지금 바닥선을 제가 이렇게 예쁘게 그려놨죠. 바닥선을 이렇게 그려놨고 지금 위에 고점 라인 또 checking을 해놨습니다. 지금 요거는 25,800원 정도만 오면 계속 저항받고 떨어지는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 요거 주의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오랜만에 또 241선 돌파 못하다가 돌파했다는 거 분명히 의미 있는 상승이 요때 있었죠. 지금 4월 18일 화요일에 5% 상승하면서 241선 돌파해냈고, 하지만 고점 찍고 다시 조정 구간에서 241선 정도 다시 한번 걸려 있습니다. 21선, 61선 다 겹쳐져 있는 중요한 지지 라인이 될 수 있는데 요 가격 23,400원이니까 23,400원 혹시 이탈하는 모습 나오고 이 아래에 있는 하단 추세선 대략 가격대 보면 대략 한 22,600원인데 22,600원과 23,400원 지금 종가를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요거는 매수하지 마시고 오히려 빠질 가능성이 높고 다시 한번 이 가격 지켜주는 위치에서 올라온다. 그리고 하단 추세선까지 만약 빠진다면 지켜주는 선에서 다시 올라온다. 요럴 때 한번 매수를 노려볼 수 있는 타이밍도 있다 보입니다. 어쨌든 저점을 점점 높이고 있다는 거는 긍정적이고 고점 맞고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요런 고점 돌파 나올 때 좋은 상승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쌍용정보통신입니다. 이것도 일단 바닥권에서 지금 쭉 전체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이 잘 나오고 있는 그림이 지금 보입니다. 그리고 이평선을 지금 최근에 모든 이평선을 다 돌파해놨다는 거, 요거는 분명 긍정적인 부분이고, 지금 올라가려고 하는 요런 박스권이라고 할 수 있는 구간을 최근에 그렸는데 요런 고점 돌파도 지금 한 번은 이루어졌다는 거 역시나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저항 맞고 있는 구간이 지금 대략 한 1,063원이네요. 이것도 동전주에서 이제 지폐주로 막 올라가려는 흐름입니다. 지금 종가 가격이 1,003원이죠. 그러니까 약간 아슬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지금 지폐주로 바뀌려는 과정, 그리고 저항은 1,063원에 있다. 이렇게 checking이 되니까 지금 위치에서 요 하단 추세선 기준으로 저는 보면 될 것 같아요. 요 하단 추세는 대략 한 죄송합니다. 970원 정도 될 것 같거든요. 970원 깨지지 않는 선에서 반등 나왔다가 올라간 다음에 한번 더 노려볼 수도 있고, 그리고 올라갈 때는 다시 한번 1,063원 돌파 나오는지, 그리고 요 앞에 고점 찍었던 1,200원까지 돌파 나오는지 이 여부에 따라서 상승 추세 갈릴 것 같으니까 일단 단기 추세는 그리 나빠 보이진 않는다. 그러니까 조정 받았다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흐름도 있다. 이렇게 보이니까 이거 한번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음 거래일 한번 확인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웨이브 일렉트로입니다. 웨이브 일렉트로도 이것도 지금 윗꼬리 아랫꼬리가 조금 살벌하게 걸려 있다는 점에서는 조금 조심해야 될 종목이다 이렇게 보이는데, 어쨌든 최근에 다시 한번 이평선 돌파하면서 21선, 61선, 241선, 121선 위에 있다는 거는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 그리고 올라갈 때 이 종목도 지금 특정 구간에서 저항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대략 한 5,400원 정도 올라가면 저항받고 떨어진다. 약간 이런 흐름이 나오니까 요거 다시 21선 타고 올라가면서 21선 지지받고 다음 거래일에 반등 나오면서 약간 올라가는 추세를 보여줘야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올라갈 때는 5,400원 돌파되는지, 그리고 21선 깨고 내려가지 않는지 이 여부만 체크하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포메탈입니다. 포메탈도 제가 이거 곡물주 하면서 아마 했던 것 같은데 잠깐 말씀드리면, 일단 추세는 분명히 지금 하단을 올리고 있고 지금 상단도 점점 높아지는 좋은 흐름이 있고, 요 하단 추세선이 대략 한 3,870원인데 3,870원을 이탈했을 때는 역시나 매도하는 게 맞을 거고, 약간 지금 하락하더라도 3870원 깨지지 않은 선에서 지지 반등 나오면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있다. 그리고 이런 지금 추세선, 지금 상단 추세선을 그대로 이어갈 수 있는지 여부와 그리고 4280원, 241선 있으니까 이런 가격대들 돌파할 수 있는지 이것만 일단 단기적으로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HJ중공업입니다. 요거는 조선주 할 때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최근 테마가 겹치는 것들이 꽤나 몇 개 있다는 거, 이런 것도 지금 확인이 되고, 어쨌든 요것도 지금 요 박스권이 강했었는데 이탈하면서 안 좋은 모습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요 박스권 들어가면서 위에 가격대 4245원 돌파인지 그리고 5120원 이런 가격대까지 돌파할 수 있는지 그거 체크해 주시고, 만약 빠진다면 3760원 요 가격대 빠지면 약간 안 좋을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요 가격대 지지 나오는지와 그리고 위에 라인들 돌파할 수 있는지 이 여부를 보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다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파이버 프로입니다. 파이버 프로도 요거도 지금 이렇게 하단 추세선을 제가 예쁘게 그려놨었고, 지금 강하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하려고 했는데 지금 계속 특정 가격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이네요. 요 가격이 대략 한 3780원, 그 위에 있었던 거는 3670원, 3600원에서 3700원 라인에서 지금 저항이 이루어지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확인이 되는데, 어쨌든 아직 추세가 완전히 죽었다 이런 생각이 안 들고, 지금 위치에서 241선이 대략 한 3300원 정도 있고 21선도 겹쳐져 있죠. 그러면 요 가격이 강하게 지지받을 라인인데 3300원 이탈하면 약간 안 좋을 수 있다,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고, 그 앞에 지지 나왔던 구간이 대략 한 요 구간이죠. 요 구간에서 3140원 요 가격대도 이탈 나오면 역시나 안 좋다. 그리고 하단 추세는 올라오고 있는데 요 하단 추세는 또 이탈 나오면 안 좋으니까 지금 위치에서 좀 지지 라인을 좀 촘촘하게 보시면서 대응하는 게 좋고, 그리고 올라갈 때 위에 지금 고점 3780원 돌파할 수 있는지 이 여부에 따라서 역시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